아, 요즘 제가 피부 관리를 엄청 신경 쓰고 있거든요. 근데 삼십 대가 되다 보니까 뭔가 그냥 자연스럽게 피부가 예뻐지길 바라고 기다리는 건 이십 대까지로 끝이 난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안 하던 요즘에 케어들을 되게 많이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중에서 하나인 각질 케어, 각질 케어 중에 코튼패드로 제가 요즘에 케어를 하면서 예민했던 제 피부를 다시 좀 살리고 있는 중이거든요. 그래서 그 제품도 소개해드리고 짧은 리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저는 각질 케어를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하거든요. 왜냐면 피부가 되게 연하고 약하기 때문에 이제 좀 센 케어를 하게 되면 피부가 더 예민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클렌징에서 그냥 가장 기본적인 각질 케어를 할 수 있는 아이고, 제품을 쓰고, 그리고, 어, 여러 가지 그 각질 케어 제품들 중에서 가장 저한테 맞는 게 알갱이 이런 거 말고 그냥 코튼 패드로 딱 되어 있는 그 타입이 제일 딱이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에는 가장 즐겨 하는 각질 케어가 기본 클렌저에서 오는 이 각질 케어 빼고는 코튼 패드만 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각질 케어를 하면 그 되게 미세한 알갱이 타입의 그 각질 케어를 많이 했거든요. 근데 요즘에는 삼십 대가 이제 훌쩍 지나서 이제 중반이잖아요. 저도 거의 사십을 바라보고 있는 <laughs> 그 시점에 이 패드처럼 예민한 피부에 맞는 각질 케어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이제 패드 같은 경우에도 많은 제품들을 사용해보면 아시겠지만 이 패드가 가지고 있는 이 어떤 결이 다 다르거든요. 근데 제가 패드 타입이어도 이렇게 패드로 각질 케어를 했다가 피부가 예민해지는 경우가 되게 많았기 때문에 막 이것저것 안 써본 게 없는데, 이번에 코슈, 코슈 필링 패드는 제 피부처럼 예민한 피부에 딱이라는 생각이 들 만큼 이 양면으로 되어 있는 이 타입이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. 세안을 한 다음에 이렇게, 어, 이 턱 라인에 따라서 이 패드가 두 개거든요. 그래서 첫 번째 엠보면 같은 경우에는 얼굴 전체를 이제 다 이렇게 쓸어내려도 예민하지 않게 이렇게 쭉 클렌징한 나머지 잔여물까지도 다 이렇게, 어, 케어가 되고, 그 나머지 이제 저희가 좀 고민을 하는 게 이런 콧볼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T존이잖아요. 거기는 다른 제품을 쓰실 필요가 없이 이 코슈 패드 뒷면에 각질 케어를 할 수 있게 이제 거즈면이 따로 있어요. 그 우리 아플 때 쓰는 그 거즈 있죠? 그거랑 느낌이 똑같은 그 거즈면이거든요. 그래서 약간 살짝 빨개지는 거 보실 수 있지만 이렇게 좀 힘을 줘서 피지를 빼낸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닦아줘요.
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좀 빨개지더라도 이렇게 하고 나면 뭐가 좋으냐면 다음날 화장이 되게 잘 먹어요. 대신에 이런 눈가 주변이라든지 이런 데는 무조건 저는 거즈면 쓰지 않고 이 엠보싱 면으로 이렇게 살짝 닦아줍니다. 어, 눈은 되게 얇기 때문에 좀 피해 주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하고 목도, 목도 이제 우리가 사실은 턱 라인 밑으로도 좀 잘 관리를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케어를 해요. 이렇게 하고 나면 남은 이 패드에 있는 이 잔여물은 흡수시켜서 세안을 끝을 내줘. 이렇게 하고 나면 일주일에 두 번 딱 케어를 하는 거죠.